제2차 세계대전 바로 직후에 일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가와자미 기이치라는 해군 장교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일본이 얼마나 강했는지 몰라요. 저는 생각해 볼수록 일본 그 조그만 나라가 아시아 전체를 다 석권하고 미국하고 막 대등하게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패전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가와자미 기이치라는 사람은 이렇게 일본이 세계를 호령하고 그렇기 때문에 비록 내가 패전하고 돌아왔지만 사람들이 오면은 나를 막 박수치고 고생했다고 수고했다고 그럴 줄 알았더니 딱 일본에 도착해 보니까 싸늘한 눈치를 봐. 저놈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꼴이 됐다. 자기는 부상 다 당해가지고 그 미군을 상대로 막 진짜 대단한 전투를 벌이고 몸이 다 망가져가지고 왔는데, 에이 저런 바보 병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거기서 이 사람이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병이 있어서 얼굴을 제외하고 다 마비가 됐습니다. 얼굴을 제외하고 다 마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이미 뭐 살 의미가 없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언제 죽을까 언제 죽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을 본 정신과, 그 병원 정신과 후지다라는 그 정신과 의사가 한 번을 찾아오는 거예요. 기이치 선생님, 혹시 이 병이 낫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예수님이 38년 된 병자에게 말하듯이 낫고 싶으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일단은 기이치가 말은 그렇게 했어요. 물론이지, 낫고 싶지 그랬어요. 그렇다면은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시키는 일을 할 수 있겠냐 그랬더니 할 수 있겠다. 뭡니까? 그랬더니 하루에 감사합니다는 말을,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는 말을 하루에 10,000번씩 하라는 거예요. 10,000번씩. 100번 아닙니다. 1000번도 아니고 10,000번이라는 거예요. 10,000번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10,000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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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번. 감사합니다. 5,000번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 의사 이놈이 진짜 나 죽이려고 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한 2주쯤 지나고 나니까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게 혀가 감사합니다는 말이 자꾸만 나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하면서 하니까 10,000번이 쉬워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0,000번을 막 했는데 3주 후에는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빠 얼굴이 많이 좋아졌어. 그 다음에 엄마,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딸은 아빠 몸이 굉장히 부드러워졌네? 이러는 거예요. 응? 그러냐. 근데 아빠가 이렇게 좋아지니까 막내 아들이 아빠 저 감나무 보이죠? 어, 보여. 내가 저 감 따갖고 올 테니까 아빠 먹어. 그래가지고 얘가 그 감나무 올라갔어요. 막 올라가서 보니까 힘들었어요. 막 떨어지면 어떡할까. 그래서 우리 아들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러는데 그 아들이 감을 따가지고 그대로 왔어요. 아빠 이 휠체어에 있는데 너무 감동을 받았어. 그래가지고 아빠 감 드세요. 그래가지고 휠체어 주려고 그러는데 이거 진짜입니다. 자기 손이 나가더라는 거예요. 자기 손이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감을 받은 거예요. 그 감을 받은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그 뒤로 그 표현하면 몸 구석구석까지 다 지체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평생 이 전우들을 위한 재향군인의 회장으로서 잘 섬기고 그 자손들이 복을 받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본 사회학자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감사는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우리 교회 제자들 가운데도 제가 심방을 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헌금하고 감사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을 받아들였어요. 그걸 받아들여서 이렇게 채무가 회복되고 또 십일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일도 있었고요. 또 어떤 가정은 이렇게 회사를 잘 다니는데 갑자기 퇴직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데 한 분이 그 가정의 한 재직이 그래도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해서 십일조 해야지 그러면서 50만 원을 그냥 계속해서 했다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50만 원을 11조로 드릴 수 있는 직장을 또 허락해 주셨고 또 끝까지 쓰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에 정말로 감사가 얼마나 귀하고 감사가 얼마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감사해요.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감사해요. 제가 성경 중에서 가장 귀하게 읽고 계속해서 읽는 말씀이 오늘 116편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평생 감사할 수 있냐? 세 가지인데, 첫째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을 받고 평생 감사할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찾으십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학생들도. 예, 주보 1번, 주보 오늘의 말씀 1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평생 감사드립니다. 시편 116편 1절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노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 잠깐만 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편 116편을 기록한 사람 이름은 몰라요. 이름은 모르는데 이 시편 116편을 기록한 사람은 첫째, 나이가 많은 사람. 두 번째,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겪은 사람. 세 번째, 기도한 사람. 네 번째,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 다섯 번째는 그 응답받은 것을 평생에 감사한 사람이 쓴 글입니다. 근데 이 시편 116편을 쓴 이분은 어려움을 당하면 그때마다 계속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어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그 사람이 본 하나님은 뭐냐면 하나님의 귀를 봤어요. 귀. 귀. 하나님의 귀. 귀는 뭐합니까? 듣는 곳이죠. 듣는. 하나님 귀가 자기를 향해서 늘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내게 부지런히라는 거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는 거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내게 보이는 계속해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께서 내 음성도 들었고 내 기도도 들으셨어. 그렇으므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는데 평생에 기도했는데 평생에 응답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평생에 기도하고 평생에 감사하는 삶이 된 줄로 믿습니다.
조르주 뮬러라는 사람은요, <clears throat> 만 명인데 24명이 더 많아요. 만 24명의 고아를 돌보았고 117개 학교를 세워서 12만 명 이상에게 기독교 교육을 시킨 분이 이분인데, 수많은 고아원을 세우고 돌봐서 한데 돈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이 조르주 뮬러라는 사람은 정말이죠. 이게 믿을 수 있는 기록일지 모르지만은 5만 번 이상 기도해서 5만 번 이상 응답을 받았다는 거예요. 평생에 기도하면서 평생에 은혜를 받는. 성경은 사무엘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은 기도로 자라서 기도로 나라를 일으켰고 기도함으로써 응답을 받아가지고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쳐들어온 지역에 갑자기 우박을 내려가지고 그냥 다 멸망시키고. 그래서 근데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니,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는 거예요. 늘 평생. 제가 장로회 신학대학원을 다녔잖아요. 그 신학대학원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장님이 계셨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오랫동안 선교하시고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교 총장을 지내신 서종훈 총장님이 계시는데 너무너무 귀하신 분이에요. 저는 서종훈 총장님하고 같이 축구도 하고 그랬어요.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랬어요. 총장님이 학생들하고 축구해요. 그리고 학교가 어려우니까 자기 집을 팔아가지고 본인은 전세로 하고 나머지 것을 갖다 학교에 했어요. 그래서 온 교수님들이 두 번 만장일치로 우리 총장님은 더 계속했어요. 근데 그 총장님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는 100번을 시켜도 사무엘상 7장 12절 설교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에요. 그러면서 그분은 우리 학생들 가르칠 때 뭐라고 하냐면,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이렇게 병이 낫고 내가 기도했더니 부자가 됐다라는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하나님이 너에게 건강을 주셨다. 하나님에게 너에게 길을 열어주셨다. 그래요. 오늘 우리는 평생에 기도하고 평생에 응답받아서 평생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오늘의 말씀 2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는 하나님께 평생 감사드립니다. 시편 116편 7절 8절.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이 시편 116편을 쓴 이분이 얼마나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냐면은, 내가 환난, 내 영혼이 지옥의 문턱에 들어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죽었구나, 이제 죽었구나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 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우리가 가난하거나 병이 나거나 또는 슬픔이나 또는 원수한테 박해받은 것도 그것도 힘들지만은 제일 어려운 것은 뭐냐면 그런 말면서 내 영혼이 죽어갈 때가 제일 어려워요. 영혼. 아, 나는 이제 난 더 이상 살 수 없다. 영혼이 죽는다. 그래서 이분이 계속 계속 간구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내 영혼을 건지소서, 내 영혼을 건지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내 눈을 눈물에서 건지시고 내 발을 넘어지소서. 다윗은 시편 40편 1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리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심을 듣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우리 하나님은 사망과 파멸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 영혼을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일평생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그 큰 은혜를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우리 교회 학생들이 제일 잘해요. 하나님께 평생 감사해야 돼요. 오늘의 말씀 3번입니다. 시작. 우리에게 큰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께 평생 감사드립니다. 시편 116편 12절로 14절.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서원하며 간구한 것 갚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너무 많이 이 말씀 드려서 미안한데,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아들이 없었거든요. 자녀가 없었어. 아니, 자녀가 없는 건 괜찮은데 이 브니나라는 이 여자가 아주 이 나쁜 여자가 와가지고 본 부인은 자기를 막 무시하고 바보, 에이 이래 이래. 그때 얼마나 마음이 섞였어요. 그러니까 저 깊은 산골, 정선 같은 깊은 산골에 들어갔는데 아기는 없고 또 두 번째 부인이 자기를 멸하는데 이 어려움에서 세상에서 가장 비천한 여자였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 가장 비천한 여인인데 첫째는 하나님을 바랐어요. 두 번째는 성전에 와서 기도했어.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했어. 어떻게 기도했냐면 솔직하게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처음에는 아마 이 브닌나가 계속 그러니까 나도 아들 달라고 해서 내가 너보다 못할 줄 아느냐 이렇게 해서 기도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고 그러다 나중에 기도가 바뀌어. 어떻게 바뀌냐면 하나님 똑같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이 여종의 고통과 슬픔을 돌보시고 아들을 주세요. 그리하시면 내가 그 아들을 내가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걸 서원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셔서 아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름이 사무엘, 하나님이 들으신 아기야. 이렇게 사나처럼 예은이처럼 이렇게 귀한 아들을 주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아들을 데리고 간다니까요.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여보, 우리 성전에 갑시다. 그랬더니 딱 안 간다는 거예요. 어? 왜 안 가냐? 여보, 내가 3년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 때까지 3년 동안 이렇게 뒀을 때 했으니까 당신은 이번에 먼저 올라가시고 나는 다음번에 올라갈 때에 이 아들을 하나님께 완전히 드리겠다. 그리고 어린 사무엘을 이렇게 데리고 엘리 제사장 앞에 가서, 제사장님 누구였어요? 저 그때 3년 여기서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그래요? 제사장님, 제가 그때 기도하던 여자고 이 아들이 그 아들입니다. 이 아들이 그 아들입니다. 이 아들 제사장님께 맡기니까 제사장님 길러주셔서 하나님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사무엘이 자라가지고 어떻게 됐느냐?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가 됐어요. 그리고 이 한나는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의 어머니가 됐어요. 그런데 이것은 뭐였냐? 서원하며 간구한 것을 갚는 거예요. 서원하며 어떤 사람은 화장실 갈 때하고 나갈 때 틀리듯이 하나님 저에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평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놓고 응답되면 잊어버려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응답하여 주셨어요. 하나님 주님의 영광이 있었습니다. 저도 서원하면서 기도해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 116편 기자는 한나처럼 내가 서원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모든 백성 앞에서 내가 서원을 갚겠다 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 다윗은 성전을 짓겠다고 하면서 자기 가진 것을 다 드렸어요. 하나님 다 드리겠습니다. 서원했고 다 드렸어. 그리고도 성전을 못 졌어요. 아들이 성전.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셨는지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부자가 누구였을까? 동서고금을 통해서 가장 부자가 누구였을까? 진시황? 나폴레옹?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했던 사람은 가장 평생에 하나님 앞에 감사한 다윗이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로 오늘 표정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인데, 감사하는 손길에 더 큰 감사가 넘치고 촛불 같은 감사가 전기불 같은 감사가 되고, 전기불 같은 감사가 달빛 같은 감사가 되고, 달빛 같은 감사가 햇빛 같은 감사가 되고, 놀라운 역사. 우리 일평생 오늘 하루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기도하고 일평생 은혜 받고 일평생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셔서 은혜를 베풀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베푸신 은혜 절대로 잊지 않게 하시고 사무엘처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시편 116편의 기자처럼 일평생 기도 감사, 영혼을 건지신 은혜를 감사하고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는 그 손길, 앞으로 만대의 축복이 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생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